안녕하세요. 두자 사육장을 자체 제작한 제주 두별렙타일의 두별입니다. 저희가 두자 사육장 이렇게 자체 제작했거든요. 깔끔하죠? 깔끔깔끔. 근접 촬영 깔끔깔끔. 수제 사육장이고요. 포맥스 사육장이라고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사육장은 잘 깨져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우드로 이렇게 자체 제작했습니다. 석자 사육장은 팔렸고요. 두자 사육장은 저희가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석자 사육장은 제가 사진 첨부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친구는 블랙 페인티드라는 파충류예요. 이름이 블랙 페인티드인데, 와, 이 친구가 탈출을 했어요. 제가 키우고 있었는데 탈출해가지고 못 잡았거든요. 근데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저희 가게 외부에 담벼락에 이 친구가 출몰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잡아야지 잡아야지 했는데 드디어 잡았습니다. 네. 근데 웃긴 게 멀리 가지도 않고요. 저희 가게 외부의 담벼락에 거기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 담벼락에 구멍이 있습니다. 네. 그 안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와, 한 달 반을 살았어요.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와, 정말 생긴 것도 예쁘고 멋있는데 대단한 친구고요. 편안해 보이네요. 완전 진짜 WC네요. WC 야생입니다. 야생 그 자체. 사육장 저희 제주 두별렙타일에서 자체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제주 두별렙타일에서 사시면 이런데 깨질 일도 없어요. 예, 배송으로 오면서 깨질 일도 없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시고, 우리 블랙 페인티드 다시 저희 제주 두별렙타일에 돌아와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네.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이 친구가 멀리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 가게 외부 담벼락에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냥 어디 멀리 가지도 않고 나를 잡아주세요, 두별님, 저를 다시 키워주세요, 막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잘생기고 영롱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멋있죠? 유목에 이렇게 편안하게 붙어있는 모습 보니까 제 마음도 이제야 정말 안심이 되네요. 네. 블랙 페인티드를 보여드리면서 저희 제주 두별렙타일에서 자체 제작한 두자짜리 사육장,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수 제작으로 하니깐요. 예쁘게 깔끔하게 안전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자, 석자, 넉자, 네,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블랙페인트도 인사해주세요. 여러분들께 건강하세요. 안녕! 뿅!